자, 안녕하세요. 대구만부동산 서수장입니다. 자, 오늘은 반월땅년 반도 유부와 회사 보유분 잔여세대가 전세가 나왔습니다. 어, 총한 40개 정도 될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반 정도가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102동부터 먼저 시작을 했죠. 102동에, 어, 회사 보유분 전세. 전세금은 3억에서 3억 3천까지 갑니다. 하지만 그만큼 메리트가 많은 전세물인 것 같습니다. 자 위치는 중부의 최고의 위치죠. 관월당역 인근으로 이제 부지도 없고 초초 더 W역세권 현대백화점이 바로 앞에 위치해 최상의 자리 대구의 최중심입니다. 거기다가 입주민 전용 고품격 커뮤니티가 4층에 무려 360평 전체입니다. 대단하네요. 커뮤니티 시설이 피트니스 센터와 GX로 시민실 가족도서관, 독서실, 주민회의실, 어, 게스트하우스 360평을 봤습니다 정말 이거 피트니스 운동하면서 이 타이거 부대를 보면서 핸드백 커전과 삼성생명 빌딩을 보면서 도시점인 삶이 그려집니다. 자, 오늘은 반도 유보라의 해삼 보유분 전세물입니다. 일단은 102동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소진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네요. 현재 한뭐 30개에서 40개 중 벌써 반 정도가 나갔습니다. 그래도 좋은 층은 아직 남아있으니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월당형 반도 유보라는 어, 남산동 938-1번지 1원이며 대지는 940평, 지하 5층에서 29층으로 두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84A 타입과 B 타입, 딱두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147세대 주타대수는 240세대 1.34대를 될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 타입은 84b 타입입니다. 어, 타워형 구조죠. 타워형 구조라서 수납공간이 좋은것 같습니다. 세대수는 49세대 위치는 101동과 1 0 2동의 2호 라인의 중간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101동은 남서향 102동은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84P 타입의 분양가는 3억 1 0에서 3억 3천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무상 제공되는 거, 시스템 에어컨 전시대, 현관 3년군 중문과 거세 포세린 고급 아트, 주방 상판 벽체 엔지니어 스톤, 불판장이 무상 품목으로 되어 있죠. 자, 위치도 중구에서 최고 위치, 반돌땅역 더블 역세권과 달구부대에 인접되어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어, 학군도 괜찮습니다. 학군도 명품 중구 학군입니다. 대구초, 사대부초, 개성초, 개성중, 사대부중, 제주, 어, 경북여고, 사대부고, 삼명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84B 타입 한번 보시죠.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주정하시고 대구만 부동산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혜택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목소리> surfing away Oh one of these days wish I could get her to stay She's out there now Can't tie her down Can't count what I'd give to be with her She'll pass through town Summer at a red rock show She was barefoot Dancing in the 15th row Rose-colored song glass, dress with some magic And her hands in the air Just watching her sway Feelings like that don't fade Was a hell of a day She's out there now Can't tie her down Can't count what I give I'm yeah. Can't count what I'd give to be with her. She'll pass through town, come back around, roll in and out like the river. She's free as the wind, and I'm caught in her love, I'm caught in her to stay. She's out there now, can't tie her down. Can't count what I'd give to be with her. She'll Her last summer at a red rock show. She was barefoot dancing in the 15th row Rose colored song glass, song dress, with some magic and her hands in the air. Just watching her sway. Feeling like that, don't fail. Was a hell of a day. 어, 신축 아파트라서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8선 타입 전세가는 최저가는 3억 최고가는 3억 2천 3억 3천 전세대출도 가능합니다 전세대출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빨리 소진되고 있으니 기다리지 마시고 어, 즉시 대구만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조건으로 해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